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ProjectOzone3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저번 시간에 일단 요 청보석 웨이퍼 같은 웨이퍼 종류랑 그 다음에 나가빈을 조금 얻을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. 오늘은 조금 더 다른 것들 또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지금 계속해서 카오스 Catalyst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. 여기서 이제 EMC 없는 것들 중에 이제 제작을 해야 되는 것 중에 요 녀석이 있어요. 화염 방벽이라고 하는 엠버 모드의 요 녀석을 좀 제작을 좀 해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EMC 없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Creative Essence나 아니면은 Nether Amulet Crystal, 그 다음에 Nether Rim Crystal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만들어 줘야 될 필요가 있죠. Ember Star 같은 경우를 이제 트리 레진을 얻어야 되는데, 트리 레진 같은 경우에는 얻을 방법이 조금은 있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나무 키워서 얻으면 되는 거라서 요런 거는 그냥 얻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저번에 레진 얻었던 나무 묘목이 아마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거라서 거기서 얻어주면 될 것 같은데, 이게 조합법이 안 나와서 혹시나 안 나올까 싶긴 한데 일단은 뭐 대충 그런 식으로 해보면 될 것 같은데, 지금 여기서 제일 문제가 되는 녀석은 요 녀석이죠. 화염방벽. 요걸 이제 자동화를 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. 요거는 대충 요렇게 만들어요. Dunstone Aspect랑 은 Aspect 요걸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하면 되는데, 뭐 재료들은 요렇게 들어가고요. 요거 같은 경우를 이제 한번 제작을 해볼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녀석 변형 태블릿을 먼저 조금 세워줘야겠죠. 아마 대부분의 것들이 다 EMC가 있는 것들이라서 엠버 검색을 해가지고 그냥 꺼내서 이제 설치만 해주면 될 거예요. Dunstone Aspects는 없는데 은 Aspects는 EMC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꺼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에 있는 녀석들, 기계들에도 다 EMC가 있어가지고 꺼내는데 크게 문제는 안 될 걸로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필요한 것들 좀 꺼내 보도록 합시다. 뭐 stamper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건 아니고요. 요건 필요하죠. 연금속 받침대 2개는 필요하고요. 그다음 변형 태블릿 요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 챙겨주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엠버 활성기 하나도 필요할 거고요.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아마 빔 캐논이라고 하는 녀석도 하나 필요할 것 같으니까 좀 찾아보도록 합시다. 자, 이렇게 빔 캐논도 하나 이렇게 꺼내주면은 일단은 자동화를 할 대부분의 것들은 준비가 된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일단은 요거를 어디다 설치해서 자동화를 할지 한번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
뭐 계속해서 이제 작업을 해주고 있는 저 밑에 쪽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좀 가까운 곳에다 설치를 해가지고 좀 사용을 해보기 위해서 그냥 대충 여기다가 설치를 좀 해보도록 하죠. 먼저 엠버 활성기를 이용을 해서 엠버를 꺼내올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빔 캐논을 이용을 해서 이제 저쪽으로 발사를 좀 해줘야 될 텐데 아마 다이렉트로 연결하면 안 될 거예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 요 정도 떨어뜨려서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. 그 다음에 변형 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아이템을 조합을 해줘야 될 거니까 이렇게 변형 테이블도 설치를 좀 해주도록 하죠. 그 다음에 연금술 받침대가 한 두 칸 정도 떨어져도 괜찮겠죠? 뭐 이렇게 설치를 일단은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대충 준비가 다 된 것 같고요. 여기다가 이제 에너지를 넣고 빼야 되기 때문에 그 녀석들도 준비를 좀 해두도록 합시다. 일단은 엠버 다시 검색을 해가지고요. 엠버 방사기랑 그 다음에 엠버 수용기 요 정도는 좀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으니까 대충 이렇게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수용기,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방사기 이렇게 연결을 해서 둘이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. 그럼 이쪽으로 보내줄 거고요. 이 녀석도 여기다가 연결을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Shift 클릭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은 연결이 완료가 돼서요. 이제 사용할 준비가 거의 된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계속 아이템을 공급을 해가지고요. 계속해서 이제 엠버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만들었던 EMC 있는 녀석들을 복사를 하는 요 녀석 Compressed Refined <laughs> EMC Link 요 녀석을 설치를 해가지고 공급을 좀 해주도록 합시다. 여기 필요한 게 일단은 엠버 검색을 하면은 많이 가지고 있는 요 녀석 엠버 조각을 여기다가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게 되면요. 이제 공급을 해주게 되겠죠. 그러면은 만들어진 게 이쪽으로 보내줘야 되는데 여기다가 레버를 설치를 해줘야 되죠. 레버를 검색을 해가지고요. 설치를 해주도록 합시다. 뭐 간단하게 하나 정도만 설치를 해주면 되는 거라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여기다가 에너지를 모아주게 될 거고요. 그러면 여기다 한 방에 쏴가지고 얘를 활성화 시켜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다가 타이머를 연결을 해서 redstone 신호를 줘서 이쪽으로 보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충 이런 식으로 일단은 작업을 좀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필요한 Dunstone Aspects랑 그 다음에 은 Aspects를 좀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Dunstone Aspects는 EMC가 없어 가지고요. 밑으로 내려가서 <laughs> 좀 구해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보면은 여기 하나 정도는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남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들고 가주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작업을 해봐야 될 것들은 위에 올라가서 이제 세팅을 한번 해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던스톤이랑 은이 얼마씩 요구를 하는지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먼저 한번 작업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은이랑 던스톤 이렇게 얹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재료템들을 좀 넣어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conduit을 이용을 하도록 합시다. conduit을 이용을 해서 필터를 줘가지고요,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아이템 conduit 좀 꺼내주면 될 것 같고요. 여기, 여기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, 여기 연결을 좀 해주면 되는데 이 가운데 쪽으로는 아이템을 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못하는 건가요? 이거 가운데 아이템이 <laughs> 들어갈 수 있도록 세팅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연결을 한번 해봅시다. 혹시나 밑으로는 연결이 될 수도 있으니까 밑으로 한번 연결을 해보는 걸로 이렇게 뚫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요 녀석을 연결을 해주면 밑에 쪽으로는 되는군요. 그러면 밑에 쪽으로 연결을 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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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뚫어줘야 될 거고요. 이것들을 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은 되겠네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아까랑 마찬가지로 EMC 링크를 좀 연결을 해가지고요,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. 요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 되겠고요. 요거를 여기다 간단하게 연결을 해주면은 필요한 걸 꺼내서 이쪽으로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할 수가 있겠죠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다가도 젤을 이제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밑으로도 연결이 안 되는군요. <laughs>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연결이 되네요. 좋습니다. 그러면 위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을 좀 해주면은 되겠네요. 여기도 이제 EMC 링크 연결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면 될 거고요. 뭐 EMC 링크 한 2개 정도 준비를 해주면은 되겠네요. 자, 이게 잘 되면은 좋을 텐데 안 되면은 좀 골치가 아프거든요. 이거를 이제 제가 일일이 손으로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만약에 이게 잘 되게 되면은 빠르지는 않아도 그래도 자동으로 제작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겠죠. 좋습니다. 자, 여기도 EMC 검색을 해가지고요. EMC 링크 2개 꺼내서 여기다가 하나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, 그 다음에 밑에다가도 이미 연결해놨잖아. <laughs> 연결해놨네요. 좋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 필요한 거, 요 화염방벽이라고 하는 요 녀석을 이제 열어가지고 필요한 것들을 좀 꺼내보도록 합시다. 여기는 던스톤 판이랑 그 다음에 은괴랑 엠버 크리스탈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 정도는 꺼내가지고 설치를 해줄 수가 있겠죠. 먼저 은괴부터 좀 꺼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엠버 검색을 해가지고 던스톤 판이랑 그 다음에 요 녀석 좀 꺼내주도록 합시다. 엠버 크리스탈이었나요?
<laughs> 자, 우선은 던스턴판 여기 꺼내주도록 하고요. 이 엠버 크리스탈 요 녀석도 꺼내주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에 들어가는 게 이제 단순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복사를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던스턴판은 제가 빼버렸네요. <laughs> 자, 다시 던스턴판 검색을 해가지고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. 이렇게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, 요거를 제가 꺼낼 방법이 좋아요. 이렇게 꺼낼 수가 있네요. 좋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필터 설정을 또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필터 설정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랑 이런 것들을 좀 꺼내줘 보도록 합시다. 먼저 업그레이드부터 좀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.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요 녀석을 이용을 하면 되겠네요. 양쪽으로 일단은 15개씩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<clears throat> 원하는 양을 한꺼번에 집어넣어 줘야 되기 때문에 64개씩 빼줄 필요가 있을 거예요. 아마도. 꼭 64개일 필요는 없겠지만 <laughs> 좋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15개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. 자, 그러면은 세팅을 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필터부터 꺼내야겠죠. 우선은 엔더아이오 검색을 해가지고요. 엔더아이오 거 필터 중에 그냥 일반 필터 두 개랑 그 다음에 개수를 저장할 수 있는 limit item filter 요것도 두 개 꺼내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basic item filter 요것도 꺼내야겠죠. 좋습니다. 자, 3번 세팅을 해보도록 합시다. 가운데로 들어가야 되는 녀석이 엠버 크리스탈이었고요. 이제 나머지 네 방향으로 들어가는 게 던스턴판 세 종류랑 은 한 종류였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세팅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필터 하나 넣어주도록 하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엠버 크리스탈을 등록을 해줘야겠죠. 여기다가 엠버 크리스탈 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은을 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은괴를 이렇게 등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나머지는 이제 던스턴판을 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던스턴판 이렇게 등록을 세 군데 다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세팅을 해주도록 합시다. 요거를 이제 한꺼번에 하면은 편하긴 했겠는데 <laughs> 그거는 귀찮으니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요건 다 insert로 이제 바꿔줘야겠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insert로 전부 좀 바꿔주면은 이제 필요한 재료들이 들어가면은 좋을 텐데 안 들어가면 어떡하죠? <laughs> 자, 여기다 insert로 바꿔주도록 하고요. 여기는 export에서 요렇게 해주면은 이제 아이템들이 들어가는 걸 한눈에 볼 수가 있겠네요.
일단은 이거 자체는 성공적이에요. 잘 들어가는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야 될 재량을 이제 정해야 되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번 돌려보면 되겠죠. 자, 우선은 Ember 검색을 해가지고요, 재를 좀 꺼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재 무더기를 좀 꺼내 가지고 얼마를 넣어야 되는지 좀 확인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. 보면은 16에서 32이기 때문에 먼저 16만 집어넣어 가지고 한번 가동을 시켜 보도록 합시다. 여기 16, 그 다음에 여기도 16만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되겠죠. 자, 우선은 이 녀석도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해주도록 하고요. 여기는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안 해줬기 때문에 지금 꺼내서 집어넣을 가능성은 없죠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redstone 신호를 좀 줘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버튼으로 할까요? <laughs> 버튼으로 하도록 하죠. 버튼으로 해서 한번 redstone 신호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면은 보내줄 거고요. 이제 작업을 해서 만들어주게 될 텐데 아마 첫 번째 판은 무조건 실패가 뜨겠죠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자, 일단 실패를 해가지고요, 재가 나왔습니다. 폐기물이 나왔는데 두 개씩 부족하다네요. 그러면은 이쪽에도 18개인가요? 이쪽에도 18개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재를 좀 세팅을 해야겠네요. 이걸 한 세트 꺼내 가지고요, 18개 세팅을 해주도록 합시다. 자, 여기다가도 마찬가지로 limit 요거 하나 넣어 가지고요, 18개만 들어갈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도록 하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18개만 들어갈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도록 합시다. 이게 이제 소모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거든요. 일단은 요렇게 세팅을 좀 해가지고요, <laughs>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. 만약에 좀 문제가 생기면은 redstone 신호를 받았을 때 이 녀석이 작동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랑 연동을 좀 시켜가지고 redstone이 발사되고 작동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좋아요. <laughs> 자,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도록 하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일단은 제가 투입이 되겠죠. 근데 아직 여기에 이 녀석이 안 열려 있기 때문에 제가 투입이 안 되는데, 이렇게 하면은 제가 들어갔을 거예요. 여기도 들어갔고 여기도 들어갔을 겁니다. 그러면은 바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이렇게 해주면은 만들어 줄 거고요. 만약에 계속해서 재를 소모를 하는데 얘가 집어넣어 가지고 실패가 뜨게 된다면은 요걸 개선할 방법을 조금 <laughs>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. 좋습니다. 자, 일단은 잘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 제작이 완료될 때까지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
자, 제가 우려했던 상황은 일어나지 않고요. 일단은 잘 만들어졌습니다. 그러면은 얘를 일정 시간이 될 때마다 이걸 작동을 시킬 수 있도록만 세팅을 해주면은 이제 되는 거겠죠. 좋습니다. 자, 우선은 요것들은 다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고요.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죠. <laughs> 일단은 타이머를 꺼내야 될 텐데 타이머가 EMC가 있나요? 요거를 좀 확인을 해야 돼요. <laughs> 자, 타이머 EMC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용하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일단 타이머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앞에다가 중계기를 하나 연결을 해주도록 합시다. redstone 검색을 하면은 쉽게 볼 수가 있겠고요. 빅 중계기를 하나 꺼내 가지고 앞에다가 연결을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일단은 타이머를 조금 더 틱을 올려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이러면 안 되고요. 한 얼마나 올리면 좋을까요? 한 400 정도 하면은 뭐 잘 될 것 같기 때문에 요 정도로 한번 일단은 세팅을 좀 해 놓아 보도록 하고요. 이렇게 만들어지는 속도를 한번 확인을 좀 해 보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자, 400 정도라니까 딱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만들어진 것들을 회수를 할 수 있도록 좀 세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자, 예전에 만들어 놨던 엔더 체스트를 좀 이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몇 개 남았을 거예요. 이 녀석을 이용을 하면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랜덤 띵스의 아이템 수집을 해주는 아이템 컬렉터를 좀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랜덤 띵스 검색을 해가지고요. 아이템 컬렉터 하나 이렇게 꺼내주도록 합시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연결을 끊어줘야겠죠. 끊어버리도록 하고요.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회수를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허 <laughs> 지금 에너지가 조금 부족했나요? 바로 작동을 안 했네요. 뭐 안 해도 뭐 아이템이 소모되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일단은 만들어진 녀석을 얘가 다 회수를 해가지고요. 집어넣어 주게 될 거고요. 뭐 잘 작동을 하는 것 같으니까 <laughs> 이거 조금만 더 지켜보고 다른 것도 준비를 하러 가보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아무래도 지금 <laughs> 엠버 에너지 만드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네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하나 더 연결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려나요? 그거를 한번 조금 작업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군요. 아마 1대1로 연결이 될 거고요. 그러면은 이 위쪽에다가 하나 더 연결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이게 지금 <laughs> 에너지가 부족해 가지고 안 되는 것 같은데 요거 작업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엠버 검색을 해주도록 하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요한 것들 좀 꺼내서 설치를 해봐야겠죠. 뭐 간단하게 엠버 활성기 하나랑 그 다음에 엠버 방사기, 그 다음에 엠버 수용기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. 뭐 간단하게 설치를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<laughs> 하나씩 연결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여기다가 하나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<laughs> 집어넣어줘도 충분할 것 같으니까 이거를 꺼낼 수 있도록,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이제 만들어 주겠죠. 자, 이제 불타고 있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다가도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레버 좀 꺼내 가지고요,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. <laughs> 하나만 있으면 되겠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, 이제 이 녀석을 연결을 좀 해줘야겠죠. 땜장이 망치를 이용해서 Shift 클릭 클릭해주면은 연결이 될 거고요. 그러면 이제 에너지를 잘 옮겨주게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에너지가 좀 부족해 가지고 에너지가 부족해서 작동을 안 하는 게 아닌가? <laughs> 자, 그러면은 요거를 한 410 정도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틱을 올려주면은 괜찮지 않을까 <laughs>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해주도록 하고요. 그러면은 이게 이제 잘 만들어 주겠죠. 좋습니다. 뭐 안 봐도 되겠죠? <laughs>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다른 거 조금 얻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야 되니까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또 만들어야 되는 게 있는지. 자, 일단은 EMC가 다 있고요. Infinity Catalyst는 저기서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자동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화로 만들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대부분 다 EMC가 있어가지고 얻는 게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. Enderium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애니메이션 완드로 얻어주고 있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뭐 이런 life stone이나 body 뭐 이런 것들도 다 있고, 야간 가루가 조금 없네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자동화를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제가 많이 만들어주는 걸로 <laughs> 해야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만드는 게 어렵진 않아 가지고 금방금방 제작을 할 수는 있을 거예요. 이제 날라가 가지고요. 야간 가루는 제가 만들어서 보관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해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아, 좋아요. 자, 일단은 여러 가지고요. 필요한 것들을 좀 꺼내야겠죠. 일단은 발광가루랑 뭐 석탄, 염료 이런 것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먼저 검색 연료를 꺼내야 되기 때문에 먹물주머니를 좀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먹물주머니를 2세트 정도 일단은 꺼내주도록 할까요? 나중에 필요하면 더 만들더라도 요 정도만 일단 꺼내줘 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석탄이 필요했죠. 석탄을 검색을 해가지고요. 석탄을 4세트 꺼내면은 꽉 차버리는 걸. <laughs> 자, 이렇게 꺼내주도록 하고요. 자, 그 다음으로 이제 Astral Sorcery 검색을 해가지고요. 투광가루를 좀 꺼내줘야 되는데 요 정도로는 안 되겠죠. <laughs> 자, 뭐가 더 필요한지 재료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일단은 청금석이 하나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자리를 두 자리를 좀 열어줘야 되는데, 자, 일단 지금 요거는 쓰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 넣어주도록 하고 청금석 2개 해가지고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우선은 등록을 하나 해주도록 하고요. 이렇게 넣어주면은 만들 수가 있겠죠. 자, 이거 우클릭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<laughs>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. 한 번에 굉장히 많이 4세트씩 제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만드는 게 어렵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게 제가 필요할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제작을 해서 충당을 해주면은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야간 가루는 만들어졌고요. 그 다음으로 이제 필요한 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PneumaticCraft의 요 녀석 Compressed Iron Gear 정도 필요하고요. 나머지들은 이제 다 EMC가 있는 것들이죠. 이제 아까 봤던 요 Nether Rim Crystal이랑 Nether Amulet Crystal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애니메이션 완드를 사용을 해서 복사를 하면 되는 거라서 크게 문제는 없고요. 이 pink slime ingot 같은 경우도 애니메이션 완드를 이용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요거는 블록 형태가 없네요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 Molten Reinforced Pink Slime 요 녀석을 액체로 만들어 가지고 액체 자체를 <laughs> 무한으로 꺼내 가지고 요 녀석을 만들 수 있도록 한번 세팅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좋습니다.
자, 그러면은 먼저 조금 하려고 했던 작업부터 해놓고 저 핑크 슬라임 같은 경우에는 다음 시간에 한번 작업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 때문에 한번 그런 식으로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은 필요한 거 아까 집어넣었던 거 <laughs> Nether 검색을 좀 해가지고요. <laughs> 아까 만들어놨던 것들 애니메이션 완드로 좀 바꿔가지고 꺼낼 수 있도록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Awaked Draconic도 되게 지금 부족하거든요. <laughs> 요 녀석도 잘 좀 납치를 해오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좀 그게 좀 불가능할 것 같아 가지고 요것도 조금 해결을 좀 하긴 해야겠어요. 자, 우선은 얘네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Industrial 검색을 해가지고요. 요 녀석 몹구석 도구 두 개 꺼내가지고 바로 이제 한번 작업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얘를 우클릭 우클릭해서 잡고 잡아주면은 꺼낼 준비는 완료가 됐고요. 꺼낼 장소는 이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고급 이동기를 이용을 해서 void로 넘어가 가지고 여기서 꺼내줄 거예요. 이미 세팅은 좀 다 돼 있는데 <laughs> 여기 작동 안 하고 있잖아요. 여기다가 집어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작동을 해줄 것 같고요. 지금 숨결이 공급이 안 되고 있군요. 요 같은 경우에는 꺼낼 수 있도록 세팅만 해주면은 이제 만들어 주겠죠. 좋아요. 이런 식으로. <laughs> 자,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금방금방 모으게 될 거고요. 이제 Awaked Draconic 같은 경우에도 조금 여기서 좀 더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, 요거는 뭐 다음에 제가 시간이 <laughs> 아니면 기회가 되면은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계속해서 저기 Ultimate Singularity 제작을 좀 해주고 있는데 아마 Awaked Draconic이 좀 부족해 가지고요. <laughs> 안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 지금 12세트 정도 모여 있습니다. 지금 모을 수 있는 건 최대 24세트 모을 수 있도록 지금 세팅을 해놨고요. 요 정도 있으면은 뭐 대부분 다 가능할 것 같아 가지고 일단 요 정도 <laughs> 모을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. 몇 군데가 좀 빈 군데가 있네요. 아마 이 세 군데가 좀 비는데 뭔지 좀 확인을 해가지고요. 이것도 좀 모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놔야 될 것 같네요. 일단은 자드가 좀 부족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핑크 슬라임, <laughs> 그 다음에 망가니스 요 정도가 조금 부족해 보이네요. 좋습니다. 뭐 요거는 나중에 한번 충당을 할 수 있도록 좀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좋아요. 자, 일단은 뭐 12세트로는 뭐 대충 하고 싶은 거 웬만하면 대충 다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퀘스트 이제 다 클리어 하려면은 조금 부족할 것 같긴 한데 뭐 그 정도는 이제 계속 모으다 보면은 다 모을 수 있을 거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은 오늘 또 요거 Chaos Catalyst를 만들기 위한 몇 가지 작업을 좀 해봤습니다. 일단은 화염방벽 요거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봤고요. 그 다음에 Nether ring crystal이랑 Nether amulet crystal 요거 얻을 수 있도록 조금 세팅을 했죠. 그 다음에 야간 가류 같은 경우에는 만들기는 쉬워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좀 공급을 해주는 걸로 마무리를 짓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아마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녀석 creative fluid tank 한 2개 정도 제작을 해가지고요. 요거 brown plastic이랑 그 다음에 compressed iron gear, 그 다음에 pink slime ingot 요거 정도 좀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요 10 degree도 좀 모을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이 time absorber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작을 하면 되는 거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이 machine frame 만드는 게 어렵나요? <laughs> 강철 casing도 만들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 일단은 좀 필요한 만큼 좀 재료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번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